찬란한 별빛 따라 먼 길을 왔도다. 주 메시아 오심을 기뻐하며 산 넘고 물을 건너 별 따라 왔도다. 평화의 왕 오시니 어서 가서 다 경배드리세. 양치던 목자들도 큰 영광 보고서 아기께 경배하네 기쁘신 주. 온 세상 민족들아 일어나 맞으라. 존귀한 주 하나님 기뻐하라. 다 기뻐하여라.
어서 그리스도의 구유 앞으로 나오십시오. 하나님이 아기의 몸으로 이 세상에 임하셨습니다. 오랜 기다림 후에 마침내 하나님 약속이 성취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고대하고 기다리던 세상이 그 약속을 보게 되었습니다. 천사가 주님의 탄생을 선포하고 이전에 없던 별이 하늘에 나타나자 한순간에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 별빛 아래서 마리아는 갓난아기를 바라봅니다. 그녀의 귓가에는 여전히 천사가 들려준 소식이 메아리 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말라. 은총을 가득히 받은 자여.
그렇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독생자를 잉태하도록 선택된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거룩한 영광이 온 세상에 가득합니다.
꿈결 같은 이 모든 일 주 천사가 나타나서 전하여 준 모든 말씀들 이 천안종에 이루어졌네.
주 오시 주 오심을 나 전하리. 주 임하셨다 임마누엘.
예수님은 창세 이전부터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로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태어나기 이전에 내가 있었노라.
그는 하늘 아버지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독생자요 인류를 위한 구원자이십니다.
아기 예수 나셨네. 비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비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찬양해. 찬양해. 예언자가 말했네. 구주 예수 나신다고 세세토록 영원히 아기 예수 찬양해. 아기 예수 나셨네. 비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아기 예수 나셨네. 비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만왕의 왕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시었네. 아기 예수 우리 주 하늘 평화 주시네. 아기 예수 나셨네. 비리 불고 소고치며 주를 찬양하여라. 아기 예수 나셨네. 나셨네.
예수님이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시자 동방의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묻습니다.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니요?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들은 영원한 만왕의 왕께 경배하고 선물을 드리려고 찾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별은 그들이 기대했던 왕궁이나 예루살렘의 대성전이 아닌 아주 낮고 낮은 마구간으로 그들을 인도했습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거기 들어가 엎드려 주님을 경배하였습니다.
만왕의 왕이여, 주께서 구유에 나셨습니다. 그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사람의 몸으로 오신 지극히 높고도 거룩하신 분이시고 생명의 주이십니다. 그는 구세주 메시아입니다.
마침내 메시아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Jesus, 그 이름 예수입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죄인 위해 오셨네. 그 이름 예수. 하나님의 참사랑 하늘에서 임했네. 메시아 임마누엘 그 이름 예수. 예수 높은 이름 예수 능력의 그 이름 예수 하나님 독생자. 그는 예수 높은 이름 예수 구원의 주 예수 거룩한 이름.
거룩한 이름 그 이름 예수.